알았어. 이거 봐.
이게 뭔데?
이거 광고주랑 한 연락인데.
광고주? 너 내돈내산 콘텐츠 아니었어?
아, 그렇긴 한데 광고주랑 협의해서 광고는 해주는데 내돈내산 콘텐츠로 올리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. 뭐 그렇게 한 거야.
그래도 돼?
이거 봐. 이게 편집장 영상인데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마카롱 그리고 딸기 에이드를 준비해봤어요. 그럼 잘 먹겠습니다. 먼저 마카롱 먼저 먹어볼게요. 음. 제가 마카롱을 좋아해서 그런지 진짜 맛있어요. 와. 그럼 이제 딸기 에이드 먹어볼게요. 감사합니다. 이렇게 편집하면 아무도 몰라.
그래도.
그리고 먹고 뱉어서 살도 안 찌고 너가 알려달라며. 내가 광고주한테 잘 얘기해 놓을 테니까 이참에 너도 먹방으로 바꿔봐.
어, 내가 생각해보고 연락 다시 줄게. 나 먼저 가봐야 될 것 같아.
야, 너 근데 이거 다른 애들한테 얘기하면 안 되는 거 알지?
어,
잘 생각해봐. 난 너가 알려달라고 해서 알려준 거다.
알겠어. 나 먼저 가볼게.
뭐야, 못 갈 수도 있다면서 가고 있네. 왜 이렇게 멍해? 야!
어? 아니,
너 안 온 데서 혼자 찍으려고 그랬는데.
있지. 내가 사실 방금 여진이를 만나고 왔거든?
임여진?
어. 근데 내가 여진이한테 어떻게 하면 너처럼 먹방하면서 살도 안 찌고 인기도 많아지냐고 물어봤다?
그걸 물어봤다고?
근데 너 말이 다 맞았어. 먹고 안 삼킨대. 그냥 다 뱉는데. 근데 더한 건 내돈내산이라면서 광고였던 거 있지?
야, 목뱃에 뒷광고까지. 한 번 걸리면 끝장나겠네.
근데 해볼만 하지. 그치? 돈도 없고 인기도 없고.
너도 그 짓 하게?
다 그렇게 한대. 광고주한테 잘 말해준대. 이거 봐봐.
그거 나한테 보내봐. 다 그렇게 한다고 너도 그 짓을 한다고? 나중에 다 들키는 짓을 왜 해?
우리 같이 해볼래?
뭐?
정 불안하면 내가 먼저 해보고 그때 잘 되면 너도 같이 해보든가.
그렇게 해서 잘 되면 죄책감 안 생기겠어?
야, 넌 친구가 잘 되는 게 싫냐? 잘 되면 다 알아서 풀리겠지.
잘 되면 좋지. 좋은데 근데 그건 아니잖아. 시청자 기만이고 그게 뭐 하는 짓이야. 우리 그냥 원래 하던 대로.
아, 진짜. 너랑 말 안 통할 줄 알았어. 그렇게 꽉 막혀서 혼자 착한 척 재수 없어.
뭐?
고객이 전화를 받지 않아 삐 소리 이후 음성 사서함으로 연결됩니다.
아, 왜 이렇게 안 받아?
그럼 잘 먹겠습니다. 먼저 마카롱 먼저 먹어볼게요.
여진이도 안 걸리고 잘만 하잖아. 나도 안 걸리고 잘할 수 있을 거야. 여보세요?
여보세요?
어, 여진아, 나 아침인데 너가 말한 거 한번 해보려고. 어떻게 하면 돼?
아, 그거? 내가 말하는 거 그대로 해봐.
어, 잠깐만.
일단 내가 광고주한테 연락해놨으니까 너가 지금 연락해서 광고 받으면 되고 들키지 않게.
안녕하세요. 짜잔! 오늘은 이 치킨을 먹어볼 건데요.
You.